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식빵입니다.
안녕하세요, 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브릿지 컨스트럭터
컨스트럭터.
다리를 만드는 게임.
그렇죠.
공학과 구조역학, 아름다운 아치와 믿음의 트러스 구조.
아, 공학과 구조역학. 이건 이제 현란한 지성의 향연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지, 그렇지.
네.
그야말로
두뇌 회전, 지성, 상상력.
그렇지.
상상력과 구조와 역학을 생각하는 계산력.
말 그대로, 그치.
이 모든 것이 필요하지.
그야말로 우뇌 발달 프로젝트, 지능 개발.
아, 우뇌와 좌뇌를 동시에 개발하는 거 아니야?
좌뇌도 필요하니?
좌뇌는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하중이동. 하중.
우뇌로 논리적인 계산을 하고 좌뇌로는 공간적인 어떤 그런 미학, 아름다움.
그렇지. 그렇지. 상상력과 계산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는 놀라운 컨텐츠.
아, 야, 그야말로 양자역학의 세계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거는.
그렇죠. 네.
이게 유클리드의 기하학과 뉴턴의 자연 물리학으로는 안 돼, 설명이.
유클리드의 기하학과 뉴턴의 자연물리학 플러스 그림을 그리는 모네의 상상력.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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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렇지.
내 뇌 속에 다리의 그림을 그려. 상상해. 상상해봐. 이 나무로 다리가 지어진, 그 탕미 말고 유조선이 지나는 아름다운 모습을 상상할 수 있어야지.
아, 유조선, 유조선! 탑차도 아니고.
그렇죠. 네.
야, 그러려면 이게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과 베르너 폰 브라운의 로켓 역학, 그 정도 필요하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양자역학과 이제 입자 물리학까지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그 정도 있어야 되니? 알았어, 알았어. 아, 초끈 이론은 안 해도 되니? 초끈 이론 그 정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초끈 이론도, 초끈 이론, 아, 내가 거기까지는 미쳐.
<laughs> 네.
초끈 이론까지는 미쳐.
네네네.
아, 여기 네가 클리어한 거니?
아니, 아니, 아니. 그거까지는 안 했어. 이거 한번 해볼까요? 해보죠.
해볼까?
네, 해보죠.
해보자.
까짓 거 해봅시다.
해보자.
아, 이 다리. 이 다리.
아, 해보자.
나무만으로 만들어야 되는 자금은 22,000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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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일 밑에 뭐, 이건 뭐냐? 아, 그거구나.
이거는 그냥 모눈.
모눈.
일단 다리를 지어요. 양쪽 모양은 지금 똑같죠?
그지, 그지? 대칭이야.
대칭인데 거리가 끝까지 가지 않는다는 거 안타깝죠.
야, 저 오른쪽 끝에 왜 저러냐?
거리가 안 맞더라고.
<laughs> 안 맞아?
어쩌겠어.
야, 저기는 무슨 관절이야. 이 게임은 운전자의 실력이 중요해. 이 게임은 다리를 건설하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건너는 사람이 운전을 똑바로 해야 돼.
아, 내가 그걸 몰랐네.
정신을 단디 차려야 된다고.
아니, 지금 우리 자금에서 한 2,000원 떼서 운전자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운전자한테 줘야 돼.
운전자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지.
그래, 운전자한테 이거는 리베이트를 줘서,
아, 그랬었구나. 내가 미처 그 생각을 못했네.
슈마허 말고 탕미. 탕미가 필요해.
탕미가 필요해요. 슈마허 어디다 쓰려고?
그치. 슈마허는 걔는 장비빨이고, 탕미야말로 그야말로 아키나의 86.
슈마허가 또 장비빨이었어? <laughs> 그랬구나.
<laughs> 탕미에 비하면 장비빨이야. 아, 탕미에 비하면 장비빨이지.
그랬구나.
탕미는야 86으로 아키나 고개를 정벌한 사람이야.
그랬죠.
정복!
정복.
그 대시보드에다가 물컵 하나 딱 꽂아놓고 자, 이거 뭐 너 뭐 되게 지난번이랑은 사뭇 다르다, 분위기가.
일단 해보려고. 한번 해봅시다.
야, 되게 있어 보인다.
네.
삼각형이 점점 커지는 저 뭔가 이렇게 아름다운 역학적 구조. 야, 너 미학책 좀 읽었니?
아, 제가 그동안 머리로 수많은 그림을 그렸습니다. 네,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이미지 트레이닝 했지.
머릿속으로 이미지 트레이닝, 다리의 아름다움. 과연 다리는 어떻게 해야 아름다워질 수 있느냐? 검스냐? 아니면 살스냐?
그러네. 뭐가 좋지?
나는 개인적으로 검스야.
야, 얘기 듣고 보니 엄청 헷갈리는데 뭐가 더 좋지?
그렇지. 나는 검스라니까.
검수가 가시죠.
가시지.
검수가 가시지. 검수를 능가할 아이템은 없어.
가스. 아이템은 없어. 검스를 능가할 수 있는 아이템은 그 누구냐? 한이의 그 허벅지끈. 그 정도 아니면은 검스를 능가할 수 없어.
그게 있었네.
미국님 좀 이따가 확인할게요. 고마워요, 일단.
돈이 거의 딱 맞아.
완벽한데?
잠시만. 한번 보내보자. 불안한데. 자, 수리 들어갑니다.
<laughs> 야, 수리.
자, 어디가 문제였을까요, 여러분?
어디가 문제일까?
잘 생각해 보세요.
검스가 문제였나?
검수가 문제였나? 아까 취약한 부분이 이쪽이랑 여기랑 여기네.
저 왼쪽 좀 불안하지 않냐?
여기가 왜 불안하지? 왜 불안할까?
왜 불안하냐? 자, 미학적으로는 완벽해 보이는데.
미학적으로는 완벽하지.
아름다운 대칭 구조인데. 어?
이거네. 이러면 이 안쪽에 부담이 실린다는 거지?
저 막대기가 어느 방향을 향하느냐에 따라서 하중이 달라지는구만.
다르네. 왜 다르지?
야, 입자역학.
되게 오묘하다.
이게 분자 물리학까지 가야 돼.
이거 빼도 될까? 한번 보자.
오?
이쪽은 괜찮아. 이쪽은 괜찮아. 야, 자세를 아껴야지.
예산 절감!
예산 절감.
야, 마진이 올라가고 있어.
아, 절감했어. 그러면 이쪽을 조금 보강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강을 할까요, 여러분?
마진이 올라가고 있어.
네.
이게 창조경제지.
이러면 보강이 되나? 해보자 일단. 자,
저기에 힘이 많이 받는다.
그러니까 여기는 해결되는데 여기에 또
차 보내볼까 일단?
왜 이렇게 급하세요?
아, <laughs> 이분. 아, 내 스스로 만족하지 않은 작품을 세상에 선보일 수 없다.
좀 참아주세요. 네. 아, 내놓을 수 없어.
항아리를 깨는 할배의 심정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요. 자, 그렇다면 아예 아래쪽을 보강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래쪽을 어떻게 보강할까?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데. 어?
어? 뭐니 이건?
아래는 안정적인데 위가 문제다.
<laughs> 야, 이건 딱 봐도 이상해 보였는데.
요만큼만 연결하면
어? 야!
했던 중에 제일 낫지 않니?
안정적인데?
왜 나온지 모르겠어.
굉장히 안정적이야.
왜 나온지 모르는데 했던 중에 제일 나아. 그러면 다시 오른쪽 구조를 바꿔봅시다.
굉장히 안정적이야.
얘는 필요 없는 걸로 판명 났어.
예산 절감 가나요?
예산 절감 가죠.
<laughs>
네, 그 다음에 자, 비슷하게 모양을 만들어 봐요.
예산 절감 가나요?
자, 그 다음에 아, 돈이 없어.
예산 오버했어.
어떡하지? 벌써 예산을 오버했는데 여기 만들 돈이 없어.
괜찮을 거야.
괜찮나?
어?
어디가?
아, 일단 지나가면 돼.
탕미가?
탕미가. 괜찮아. 내가 운전하는 건 아니니까.
여기만 어떻게 보강해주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가운데도 좀 불안해 보이지 않냐?
가운데도 불안해. 이렇게까지 각도를 넓히지 말고 이렇게 안 붙지? 아, 예산이 문제야.
아, 예산.
예산이.
시간과 예산을 조금만 더 주신다면.
이쪽은 넘어가고 어디 한번 위를 손봐보자. 위를 어떻게 손봐야 되지?
아, 트러스 구조 나왔죠?
아, 여기에 하중이 걸리는구나.
차 한번 보내볼까?
그러면
오? 신선한데? 점점 무거워지고 있어.
아,
아, 저게 없으니까 저게 찌그러지네.
이게
아, 저 트러스가 있어야 되네.
분산을 해줘야 돼.
믿음의 트러스트가 있어야 돼.
믿읍시다, 여러분. 약간 아치형으로 해볼까?
오!
좀 나은데?
야, 제일 좋아.
제일 좋아. 근데 여기가 부러질 것 같아.
야, 탑차, 탑차. 야, 탑차부터.
여기가 부러질 것 같아.
아, 탕미부터.
탕미는 가지.
탕미는 무조건 가.
탕미는 갈 수 있어요.
탕미는 저 물도 안 흘리고 가, 저거는.
그렇죠. 이쪽 방향이 잘못됐구나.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일단 감리가, 탕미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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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밟아. 올라갈 수 있어.
야, 탕미의 운전 실력이 어제 이렇게 죽었냐.
레벨업을 안 했나?
레벨업을 안 시켰어.
레벨업하고 스탯을 안 찍었나?
레벨업을 시켜줬어야 되는데 우리의 실수다.
아, 스탯을 아껴놨어.
그러니까. 아, 보강할 돈이 없어.
아, 어이, 그 아픈 지옥이다.
돈이 없어. 자, 어떡해, 어떡해.
게임 이름 브릿지 컨스트럭터. 아재들 아래로 아치형을 만들어주세요.
아래로 아치형 무슨 얘기지? 이걸 밑으로?
무슨 얘기지? 아치는 이런 게 아치지. 이런 게 아치지. 이게 어떻게 아래에 가냐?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죠. 안 됩니다.
그거는 뭐 하늘을 뒤집어서 거꾸로 세운다라는 얘기 아니야. 그림판에 그려와요. 미안한데 그림판에 그려서 얘기해줘.
대각선 반대로? 어디 대각선? 여기? 이거? 대각선을 반대로 하면 여기를 줄이고, 아, 거리가 안 되네.
내가 한번 해봐도 되니? 아, 이분 집중했죠. <laughs> 들리지 않아요.
아니, 뭐라고요? 뭐라고 하셨나요?
아니에요.
식빵님.
아니에요.
아무 얘기 안 하셨겠죠?
예.
안 하셨을 겁니다.
가나요? 탕미 가나요?
못 갈 것 같아. 자, 일단 중요한 게 더 이상 뭘 지을 돈이 없어.
<laughs> 돈이 없어.
뭘 빼고 지어야 돼, 지으려면. 돈이 없어.
아래층을 빼서 위층을 괴야 돼. Y는 x제곱 2 마이너스 2 같은 그래프. 뭔 소리냐 저게. 이거를 내가 봤을 때 준아 아치를 또 공부 좀 하고 왔다며. <laughs>
무슨 공부를 해요? 그냥 기사 한번 읽었다니까.
아, 무슨 기사를 읽었는데.
그때 링크 띄워준 거 있잖아. 한번 읽었어 그냥.
아, 그 링크가 뭐 기사였냐?
그 과학동화 기사 같은 거.
과학동화 <laughs> 트러스 구조.
아, 그렇게 하면 되나?
그냥 해보는 거야. 나도 잘 몰라.
해봅세요.
그냥 이게 단순의 미학.
아까랑 똑같잖아. 단순의 미학.
단순의 미학. 이게 복잡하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야.
아, 그래?
단순화시켜야지 예산을 아낄 수 있어.
밑이 부러질걸?
자, 저기를 어떻게 받치느냐인데 굉장히 다이나믹하네. 여기를 이렇게 아치를 그려보면 어떨까?
다이나믹하네. 어허.
이런 식으로 아치를 그려가지고.
오, 신선한 발상이야.
그치?
어허.
역시 내가 경제학과 나왔거든.
아, 이거는 그 예산과 공학과 하중 이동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바로 그 프로젝트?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말로 진정한 믿음의 아치지. 그야말로 여기서는 진짜, 여기서는 팔 딱 벌리고 뛰어내릴 수 있어.
음.
실내에 도약할 수 있어.
<laughs> 내가 볼 때 가만히 서 있어도 뛰어내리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실내에 도약을 <laughs> 그냥 굳이 안 뛰어내려도 서 있으면 돼.
<laughs> 서 있어도 뛰어내리는, 그죠? 서 있어도 돼, 여기서. 가운데 서 있으면 뛰어내리는 거야, 이게. <laughs> 그렇지.
자동 실내의 도약, 강제 도약.
<laughs>
<laughs> 굳이 뛰어내리려고 마음 먹지 않아도 알아서 뛰어내려줘.
이 신기하지 않아요? 되게 공학의 세계는 정말 오묘한 것 같아. 분명히 얘는 이쪽으로 떨어지잖아. 이쪽으로 떨어지는데 밑으로 붙이면 약해. 위에 붙여야 강해. 되게 신기하지 않아?
그러지. 위에 붙였을 때는 그래도 강했잖아 아까.
나는 한 2,000원만 더 줬으면 얘 안 무너지고 만들 수 있었는데.
2,000원만.
돈이 없어요, 돈이.
중앙이 약간 약해 보인다. 아, 진짜 나한테 시간과 예산을 조금만 더 주면은 진짜, 아, 진짜 여기 하나만 더 이어주면 진짜. 게임 이름 브릿지 컨스트럭터.
아니, 지원을 이거밖에 안 해주니까 못하지.
예산을 줘야지 뭘 할까.
그러니까 아, 진짜
예산도 안 주고 지금 하라고. 이게, 아, 예산을 내가 봤을 때 이쪽은 필요 없지 않냐?
그쪽은 그렇게 넓을 필요 없을 것 같아.
그지? 약간 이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신선한데?
이런 식으로 믿음의 트러스를
오, 신선한데?
거미줄처럼 연결. 훨씬 나아 보인다. 아까보다는.
그래?
아까보다는.
그랬구나.
이거 빼.
지금 이쪽에 걸리고 있잖아, 하중이.
그치? 이렇게 해서 하중을 분산시켜. 아, 또 양자물리학 나오죠?
네. 양자물리학에 따른 우리 다리 건설 결과.
그렇지.
오, 일단
이 구조 좋다. 이 구조.
뛰어내리는 것과 똑같진 않아.
그렇지.
어.
일단 강제 신뢰의 도약은 아니야.
어허.
아, 시간과 예산 진짜.
진짜 <laughs> 예산.
아, 다리를 만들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진짜.
야, 우리 다른 다리를 지으면서 멘탈을 회복하고 다시 오자.
그럴까?
그게 어떻겠니?
아니, 나도 한 번만 해보고. 자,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는 게, 아까 너도 아까 그랬잖아.
그렇다니까.
이게 빡치니까 자꾸 뭐라도 한번 뭐라도 이렇게 눌러봐야 될 것 같아.
확실히 이걸 해야 될 것 같았고, 완성을 해야 될 것 같았고,
이대로 내가 포기할 순 없지.
마치 여기에 나무 하나만 더 떼면 더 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면서 한순간 돈이 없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아, 될 것 같은데. 씨, 돈이 없어 진짜.
아씨, 뭘 빼고 뭘 넣어야 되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이거 탕미는 지나간다.
한번 해봅시다.
여기에 하나만 더 받쳐주면 돼.
탕미가 지나간다고 호언장담을 하셨으니까 해봅시다.
하나만 더 받쳐주면 돼. 있어봐. 시간과 예산을 조금만 더 줘. 그치? 야, 완벽해.
오, 야, 나름 생각보다 괜찮은데?
퍼펙트. 탕미 간다.
물론 가운데가 좀
가라. 아키나의 86. 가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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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식님 천재이신데요?
갔어!
요식님 천재이신데?
갔어! 야, 트럭 보내, 트럭.
잠깐만.
탑차, 탑차. 탑차 보내, 탑차.
오씨, 이분 천재인데?
탑차 보내, 탑차. 탑차 보내. 간다, 간다. 야, 이건 간다.
오, 된다.
이건 간다.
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밟아, 밟아, 밟아. 아니, 아직, 아직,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점프, 점프!
아!
아, 점프샷이 안 돼. 완전 갓게임. 아, 이 게임이 안.
그래도 아, 탕미를 보냈어.
어우, 그래도 했어. 야, 점프샷이 안 되는 완전 갓게임.
야, 대단해.
아. 야, 방금 그래도 괜찮았어.
괜찮았어. 시간과 예산만 더 있었더라면.
괜찮았어.
예산만 더 있었더라면.
좋아. 탑차에 도전할까? 다른 맵으로 갈까?
다른 맵 갈까요?
오케이, 다른 맵 가봅시다.